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조합 일반 관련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조합장 해임총회, 조합 임원 해임총회일 경우에는 도정법상 어, 총회 규정 중에 특별 규정에 해당해서 어, 소집 요구를 할 필요가 없고 법원에 허가 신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대의원 해임을 할 때는 어떤 것인가 라는 것이 쟁점이 됐는데, 어, 이 판례에서는 도정법상 총회의 특별 규정은 조합장, 조합 임원에 한하기 때문에 대의원 해임과 관련해서는 원칙으로 돌아가서 법원, 어, 조합장한테 요구를 하고 법원 허가까지 받아야 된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총회는 이렇게 되고, 어, 조합 임원 해임은 십분의 일 발의로 과반수 얻어, 어, 하는데 여기에 대의원은 임원에 해당하지 않음은 앞서 본 바와 같으므로 대의원 해임에 관한 총회에 있어서는 도정법 이십삼 조 사항, 이게 뭐냐면, 어, 총회, 도정법상 일반 총회와 관련된 조항입니다. 직접 적용되지 않는다. 결국 원칙으로 돌아가서 통상적인 총회 절차를 거쳐야 하고 소집 요건이 갖추어지지 아니하여 소집 권한 없는 자에 의해서 이루어진 대의원 해임 결의는 하자로 인하여 효력이 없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조하셔서 업무 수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